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세상의 소음 속에서 당신의 영혼을 위한 고요한 시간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건네고 있으며 영적인 귀를 가진 이들은 그 속삭임을 영혼 깊은 곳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빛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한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저희가 매일 믿음을 굳건히 하는 메시지를 나누는 사명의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선한 손길에 주님의 축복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온 세상이 심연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한 묵시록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언했던 시대의 징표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징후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강대국들은 핵무기고를 최고 경계 수준으로 끌어올렸고 유럽 대륙에는 전쟁의 그림자가 위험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중동에서는 군대들이 집결하며 성경의 마지막 장이 펼쳐지는 듯한 전쟁의 소문이 흉흉하게 들려옵니다. 그러나 신음하는 것은 비단 정치뿐만이 아닙니다. 창조 세계 전체가 고통 속에 울부짖고 있습니다. 최근 태평양의 불의 고리에서 47개의 화산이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이는 과학만으로는 온전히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입니다. 땅은 규모 7 이상의 강진으로 격렬하게 흔들리고 있으며 그 빈도는 해가 갈수록 급증하고 있습니다. 스페인과 멕시코는 타는 듯한 가뭄으로 고통받는 반면 독일과 브라질은 도시 전체를 파괴할 듯한 무자비한 폭우에 잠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단순한 통계나 우연한 자연 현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인류를 깨우기 위해 허락하신 경고의 종소리입니다. 세상의 언론은 이를 재앙이라 부르지만 빛의 자녀들은 이것이 오래전부터 예고된 정화의 과정임을 알아봅니다. 폭발하는 화산 하나하나, 무너지는 건물 하나하나, 가뭄으로 갈라진 논밭 하나하나는 우리에게 안주할 시간이 끝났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세상은 벌을 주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고 마음을 정화하며 약속된 승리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묵시록은 이미 우리에게 이러한 시련에 대해 말했으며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위대한 영적 분리의 시작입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여러 발현을 통해 당신의 티 없으신 성심이 승리하기 전에 인류가 혹독한 시련의 도가니를 거치게 될 것이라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징표들이 맹렬한 기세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악의 힘은 오만하게 솟아오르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이 혼란 속에서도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불안에 떠는 동안에도 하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사랑으로 마음 아파하시는 하느님의 어머니께서는 역사의 진동이 견딜 수 없을 만큼 거세지는 이 순간에 당신의 자녀들을 아무런 지침 없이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바로 가장 거룩한 날 중 하나인 2025년 8월 15일, 교회가 성모님의 하늘나라로의 승천을 기념하는 성모 승천 대축일에 코스타리카 땅을 뒤흔든 특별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기도의 한가운데에서 동유럽의 작은 마을 메주고리예에서 그랬던 것처럼 성모 마리아께서 당신의 순결한 광채와 함께 다시 한번 당신의 자녀를 만나러 내려오셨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한 경건한 위로가 아니라 시대의 중대함이 새겨진 긴급한 부르심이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시며 천상의 어머니께서는 많은 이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진실을 드러내셨습니다. 자비의 시계가 마지막 순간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수십 년간 인류를 지탱해왔지만 너무나도 많은 이들의 완고한 마음 앞에서 이제 그 힘이 소진되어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등을 돌렸고 그 죄악이 정의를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토록 자주 예고되었던 정화의 징벌은 더 이상 먼 지평선에 어른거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문 앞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엄중한 계시 속에서도 한 줄기 약속은 빛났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충실한 자녀들이 폭풍우 속에서 아무런 피난처 없이 걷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어머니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권위로 성모님께서는 아직 희망의 불씨가 남아있음을 역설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모든 영혼이 급진적인 결단을 내리도록 초대하셨습니다. 내일도 불확실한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 말입니다. 영적인 준비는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니라 시급한 필수 요건이 되었습니다. 다가올 일들은 그 누구의 안일함도 기다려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경고는 바람 속에 흩어, 그것은 한 시대의 종말과 다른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묵시록의 나팔 소리처럼 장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는 너희를 혼란스럽게 하고 하느님의 은총에서 떼어놓아 절망으로 이끌려 한다. 그러나 나는 하늘에서 너희를 인도하러 왔다. 너희는 내 자녀, 나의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간청한다. 회개하여라. 하늘이 오늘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시간은 촉박하며 기도와 회개 없이 지나가는 하루하루는 악이 너희 마음과 가정 안에서 활동하도록 열어주는 문이 된다. 하느님께 돌아오너라. 용서를 구하고 성사에 가까이 나아가라. 또한 나의 자녀들아, 신앙과 헌신의 표시로 너희 목에 묵주를 걸어라. 거룩한 묵주는 너희를 예수님의 성심과 나의 티 없는 성심에 묶어주는 사슬이다. 묵주가 있는 곳마다 천사들이 너희 주위를 거닐며 원수의 매복으로부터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이것은 부적이 아니라 신앙의 증거이며 어둠의 세력에 맞서는 강력한 무기이다. 기도하여라. 자주 기도하여라. 악은 이미 가정을 파괴하고 가족을 분열시키며 마음에서 평화를 훔치기 위해 기세등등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러나 너희가 나와 함께 걷는다면 은총의 망토 아래에서 보호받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 아들의 성심에 피신하는 이들 위로 악은 결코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묵주는 너희에게 힘을 줄 것이요, 기도는 용기를 줄 것이며, 회개는 너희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줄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모님의 이 말씀은 우리 각자의 심장을 관통하는 불타는 검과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겪는 시련과 상실, 의심과 잠 못 이루게 하는 고뇌를 압니다. 때때로 신앙이 메말라 차갑게 느껴지는 날들이 있다는 것도 압니다. 성모님께서는 우리를 꾸짖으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변함없는 현존과 위로의 시선, 그리고 회개로 부르시는 당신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내어주십니다. 진심으로 하느님께 돌아가십시오. 공허한 말이 아니라 통회와 진정한 변화의 갈망에서 태어난 행동으로 말입니다. 회개는 단 한순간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겸손한 여정이며 사랑의 몸짓 하나하나가 우리를 하느님 나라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합니다. 당신의 목에 묵주를 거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헌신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표징이며 묵주가 당신을 저와 제 아들에게 결합시키는 기도의 포옹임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도구입니다.
가슴 가까이에 묵주를 두거나 몸에 지니고 다닐 때 그것을 마법의 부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늘과 당신의 영혼을 연결하는 기도의 검이자 사랑의 끈으로 인식하십시오. 묵주 소리가 울려 퍼지는 곳에 천사들이 현존합니다. 그들은 당신 주위를 거닐며 당신의 발걸음을 지키고 악의 덫을 막아내며 당신의 기도를 돕습니다. 이 신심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허락하십시오. 구원의 신비를 주의 깊게 기도하고 묵상하십시오. 성모송 한 번 한 번이 당신을 용서와 희망과 평화로 이끄는 다리가 되게 하십시오. 화려한 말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마음에 이야기하는 어린아이의 애정을 담아 단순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불타는 열망으로 성체성사에 돌아오십시오. 그곳에서 당신은 영적 전투를 위한 힘과 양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고해성사의 필요성을 인식하십시오. 사제에게 자신을 맡기고 성사적 용서가 당신의 죄를 씻어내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힘을 새롭게 하십시오. 사소한 변명으로 하느님의 자비와의 만남을 미루지 마십시오. 고해는 우리를 회복시키고 인도하시는 하느님의 온유함과의 만남입니다. 경건하게 미사에 참여하고 오늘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며 용기와 순수한 지향으로 성체를 영하십시오. 성사 생활은 폭풍우 치는 당신이 그것으로 자신을 더 많이 채울수록 당신의 영혼은 악의 공격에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매일의 기도로 당신의 가정을 보호하십시오. 가족이 함께 기도하십시오. 성수와 기도로 방을 축복하십시오. 당신의 집을 기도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작은 성소로 만드십시오. 어린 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십시오. 젊은 영혼 속에 신앙의 씨앗을 심어 그것이 굳건하게 자라나게 하십시오. 해로운 대화, 불순한 이미지, 부패한 말들이 당신의 환경에 깃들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집에 들어오는 책, 음악, 프로그램에 대해 경계하고 항상 영혼을 세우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부모의 모범은 천마디 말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행동 속에서 기도의 힘과 희생의 가치를 인식할 수 있도록 일관되게 신앙을 살아가십시오. 자선을 베푸는 남성과 여성이 되십시오.
자선은 여러분 가운데 계신 주님의 가시적인 표징이기 때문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섬기고 슬퍼하는 이들을 방문하며 빵과 위로를 나누십시오. 인내심 있는 경청, 다정한 미소, 내민 손과 같은 작은 행동이 절망의 미로를 풀어낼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언제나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용서하는 자와 용서받는 자 모두를 자유롭게 하는 족쇄를 끊습니다. 유혹이 와서 불화를 심으려 할 때 사랑은 미움을 이기고 인내는 원수의 계략에 맞서는 강력한 방패임을 기억하십시오. 기도와 단식으로 당신의 몸과 마음을 지키십시오. 단식은 벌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육욕을 다스림으로써 당신은 영혼의 명료함을 높이고 하느님의 영감에 마음을 엽니다. 매일 작은 고행의 몸짓이라도 실천하십시오. 하느님으로부터 당신을 멀어지게 하는 충동에 맞서 당신의 의지를 강화하기 위한 포기, 극기 말입니다. 영혼의 휴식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침묵과 성경 묵상은 당신의 선택에 빛을 가져다주고 불확실한 시대에 분별력을 줄 것입니다. 성인들과 천사들의 보호에 자신을 맡기십시오. 미카엘 대천사에게 악의 덫으로부터의 보호를, 성 요셉에게는 당신의 일과 가정에 대한 수호와 분별력을 청하십시오. 어둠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열렬한 기도와 손에 쥔 묵주, 그리고 빛이 언제나 밤을 이긴다는 확신으로 그것들에 맞서십시오. 두려움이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당신의 불안을 성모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성모님께서 그것을 자비의 옥좌로 가져가실 것이며 그곳에서 당신의 아드님께서는 모든 고통을 희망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를 강화하십시오. 본당, 기도 모임, 자선 활동의 중요성을 잊지 마십시오. 함께일 때 당신은 더 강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일치는 뚫기 어려운 영적 벽을 만듭니다. 영적 생활에서 서로를 돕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성사 실천을 격려하고 격려의 말로 약한 이들을 지지하십시오. 희망의 불꽃을 계속 타오르게 하십시오. 뉴스가 암울해 보이고 어려움이 문을 두드릴 때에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최종 승리는 하느님의 것이며 그분께서는 약한 이들을 사용하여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작은 것들 안에서 기쁨을 키우고 감사의 찬미가를 부르며 폭풍 앞에서 굴하지 않는 신앙을 살아있게 함으로써 부활의 산 증인이 되십시오. 마지막으로 당신이 목에 묵주를 걸 때 어머니인 제가 당신과 함께 걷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신앙과 평화의 도구가 되겠다는 지향으로 그렇게 하십시오. 묵주알 하나하나가 당신의 피부에 닿을 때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성모송 한 번 한 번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분께 대한 충실의 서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 당신을 마비시키거나 의심이 당신을 예수님의 성심으로 이끄는 길에서 벗어나게 하지 마십시오. 원수는 환상과 유혹으로 당신을 약하게 만들려 하지만 그리스도의 은총은 더 위대하며 모든 어둠을 이깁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늘의 현존을 더욱더 추구하십시오. 사랑으로 기도하고 헌신으로 기도하며 신뢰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어떻게 당신을 강하게 하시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세상이 닫을 수 없는 문을 열고 지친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주며 당신을 인도하는 빛이 내려오게 합니다. 묵주에서 멀어지지 마십시오. 성체성사에서 멀어지지 마십시오. 하느님의 말씀에서 멀어지지 마십시오. 그 안에 결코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악 앞에서도 잊지 마십시오. 하느님의 은총은 언제나 당신의 길을 원수가 폭풍을 일으킬 때 그리스도의 빛이 당신을 인도하는 등대가 될 것입니다. 절망이 당신의 영혼을 점령하려 할 때 성령께서 당신을 용기로 채우실 것입니다. 죄가 당신을 끌어내리려 위협할 때 하느님의 자비가 당신을 용서와 희망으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어머니인 저는 당신과 함께 걸으며 제 망토로 당신을 감쌉니다. 저는 당신을 혼자 두지 않을 것입니다. 성부의 섭리에 의탁하고 성자의 사랑에 자신을 내어 맡기며 성령의 힘에 이끌리십시오. 그리하여 은총으로 밝혀진 당신은 결코 어둠 속으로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의 승리는 끝까지 굳건한 믿음으로 인내하는 이들을 위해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땅 위에서 증식하는 인간의 회개를 부르짖는 자연의 징후들, 무고한 생명을 파괴하며 퍼져나가는 전쟁들을 보아라. 커져가는 폭력, 민족과 가족 간의 분열, 이 모든 것은 당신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모든 내 자녀들에게 큰 어려움과 시련의 시간임을 보여준다.
믿음의 결핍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 더 이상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는가? 얼마나 많은 이들이 더 이상 성사를 찾지 않는가? 얼마나 많은 이들이 거룩한 것들을 조롱하며 하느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가? 이것이 바로 교회들이 점점 더 비어가는 이유이다. 이는 영적 냉담함이며 하늘과 땅에서 벌어지는 전투의 징표이다. 그러나 나의 자녀들아, 절망하지 마라. 죄가 늘어나는 곳에 하느님의 은총은 구원을 위해 더욱 풍성히 쏟아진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를 끊임없이 기도로, 묵주로, 진정한 회개로, 그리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도록 부른다. 더 이상 눈을 감지 마라. 깨어나라, 나의 자녀들아. 깨어 기도할 시간이기 때문이다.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 이들은 하늘의 보호를 발견하고 세상을 덮는 어둠 속에서 빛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은총은 밤에 켜진 등대와 같다. 그분을 바라보는 사람은 결코 길을 잃지 않는다. 하느님의 사랑은 원수의 화살로부터 보호하는 방패와 같다. 그분께 의탁하는 사람은 결코 패배하지 않는다. 속지 마라. 시간은 짧고 긴급함은 크다. 지체 없이 지금 회개하라. 진심으로 묵주를 기도하는 이들은 혼자 걷지 않는다. 주님의 천사들이 그들과 동행하며 덫을 물리치고 길을 밝혀주기 때문이다. 기도는 강력한 무기이며 악을 묶는 사슬이고 가장 어두운 밤의 길을 여는 빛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낙담이 너희를 마비시키게 두지 마라. 주님께서는 너희를 버리지 않으신다. 그분께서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어머니인 나는 너희 각자를 위해 그분의 옥좌 앞에서 끊임없이 전구한다. 너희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조차 나는 너희와 함께 있다. 너희에게 힘이 없다고 생각할 때조차 나는 너희를 붙들어준다. 세상이 모든 희망을 잃은 것처럼 보일 때조차 하느님의 은총은 구원을 위해 더욱 풍성히 쏟아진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눈을, 마음을 들어라. 신뢰를 갖고 주님께 돌아오너라. 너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징표를 인식하고 하늘의 부르심에 귀 기울이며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굳건히 걸어가라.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의 월계관을 받을 것이며 어머니인 나는 그곳에서 너희를 환영하고 내 아들의 성심으로 인도할 것이다.